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네, hi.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피파 온라인 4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컨텐츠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선수는요, 토너먼트 베스트 TB시즌 베나티아 선수 3카 되겠습니다. 시세가 42만원이에요. 모로코 출신 86의 오버롤 갖고 있고 센터백입니다. 급여 14, 189cm, 94kg. 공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을 해야지 좀 제가 좀 잘 눈에 띄니까. 보통 체격의 왼발 3, 오른발 5의 오른발잡이 선수입니다. <laughs> 유하, 네. 스피드 74, 슛 48, 패스 56, 드리블 67, 수비 89, 피지컬 83 되겠습니다. 개인기 2성, 명성은 top class, 고유 특성은 파워헤더 특성이 있습니다. 유리몸과 헤딩 잘 따나겠네요. 히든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속가가 그렇게 중앙수비수 평균 속가 이하입니다. 80은 좀 넘겨야지 그냥 보통 정도라도 쳐줄 텐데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 반응속도 84, 대인수비 90. 아, 민벨이 좀 세시네요. 이거는 빌드업에 절대 안 좋습니다. 그냥 후방에서 빌드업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패스만 해서 수비형 미드필더부터 빌드업 하려고 해야 됩니다. 대인수비 90, 태클 90, 가로채기 88, 헤더 86, 슬라이딩 태클 88, 몸싸움 91. 스태미너가 좀 아쉽다. 예. 적극성 88, 점프 87, 침착성 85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박주호 선수 체감 리뷰하다가 좀 많이 지친 것 같아가지고 박주호 선수 담배 피나요? 이랬는데 그 댓글이 최근 달렸는데 저 박주호 선수 팬인데 그런 거 기분 나쁘니까 하지 마시죠? 진지하게 받아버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박주호 선수 싫어서 그랬겠습니까? 예, 전혀 아니고요. 네, 저는 이제 재밌게 예능 게임 방송으로서 이렇게 뭐 한 멘트 한 멘트 하는 건데 <laughs> 정말 박주호 선수를 싫어서 그렇게 아, 이 사람 담배 핀다 뭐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하는 소리고 웃자고 하는 소리죠. 그만큼 스태미나가 많이 줄어서 못 뛴다라는 거지. 예, 그렇게 좀 오해 안 했으면 좋겠네요. 선수체감 리뷰할 때 이렇게 비유하는 것 등등을. 네. 이거 보니까 좀 생각이 나네요. 스태미나가 좀 저조한데 또 제가 또 베나티아 담배 피나요 하면 또 뭐라 하실 건가요? <laughs> 진짜 이 선수 싫어서 한 말이 아니라는 거. 네. 일단 스태미너가 좀 많이 뛰지는 못할 그런 스태미나라 아쉽긴 하네요. 네. 아마 교체 투입으로 좀 써주면 좋지 않을까. 키 큰 선수로. 예. 자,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서 이 베나티아 선수의 수비력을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가격이 아까 봤을 때 42만원이었잖아요. 1카가 18만원. 어떻게 보면 가격면으로 보았을 때는 초대 한번 주세요. 누가 없으면은 일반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면으로 봤을 때는 이 선수는 약간 가성비로 보여지는데 과연 가성비를 넘어서서 진짜 숨어있는 진짜 인재일지 아니면은 진짜 그 정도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 우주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네.
자, 인게임 들어가서 수비할 상황을 오픈해놓고 공격보다는 이 베나티아 선수를 집중적으로 공중볼 다툼이든 그리고 또 이제 땅볼, 스루패스, 킬패스 이런 어떤 차단, 그리고 경합, 태클 여러가지 부분에서 수비력을 검증해보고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공인님 아직 보고 있나요?
경기 시작됩니다. 후반 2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길 바랍니다.
자,
전설의 차범근,
아유, 브금 끄고. 네, 자, 빌더받아 뺏겼다고 치고 이럴 상황.
이브라히모비치,
베나티아, 네, 아, 이럴 땐 커버링 해야죠. 그렇죠, 네. 좋아요. 자, 또 빌더바다가 뺏깁니다. 네, 혹은 상대방이 역습을 갖고 옵니다. 우리가 뭐 수가 별로 없어.
카일 워커의 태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자, 볼 돌리고 있습니다.
보누치,
네, 김진수가 눈치 없게 뺏었고요.
카일 워커의 태클,
아, 약간 네, 수비가 좀 잘못됐긴 했죠?
슈팅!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 버텼지만 팔도 드러난 듯했어요.
듣고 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코너킥. 자, 올려준 볼 헤딩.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네.
손흥민,
네, 뺏겼고요.
좋은 타이밍 태클, 호날두
자, 다시 한번 상대방이 공격을 들어옵니다. 이럴 때 막아줘야 돼요. 잘.
그대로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슈팅! 어우, 나바스가 잘 잡아냅니다.
잡아냅니다.
이거 차버렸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러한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베나티아. 자, 베나티아. 네, 아, 베나티아 좋아요. 자, 이런 커버링.
자, 넘겨줘야죠.
경합. 아, 야, 나이스. 좋습니다.
보누치,
무찌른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몸싸움도 훌륭하다라고 느껴지네요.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그렇죠. 아, 까비. 그렇죠. 다시 한번 봅니다. 이런 거는 네.
네이마르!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아이고, 뺏겨버렸네요. 뭐 이거 베나티아 잘못이라고는 할 수 없고, 일단 베나티아의 몸싸움이나 피지컬적인 부분은 우수하다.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약간 보급형 보누치나
아,
대단합니다, 정말. 네.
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보급형 보누치 느낌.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 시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올려주고 원백에서 원톱에서 크로스 수비 잘 따는지도 봐보죠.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 올 겁니다. 상대팀에서 이제 크로스 할 거니까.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아, 야, 베나티아 잘못했다 지금 방금.
네, good 패스입니다.
아, 까비.
자, 공간 좋은 기회.
네. 이건 뭐 제가 잘못 컨트롤했죠.
깔끔한데요, 나바스.
그렇게 한번 해보죠. 자, 베나티아 선수를 센터백으로 해놓고 나머지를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조금은 네, 이렇게. 아, 그래도 이제 이런 느낌은 줘야 되니까 네, 가상의 어떤 포백을 만들어 놓고 수비형 미드필더를 좀 많이 올렸습니다. 네. 자, 베나티아의 몸놀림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예, 패스도 지금 둥 떠서 가잖아요.
김진수,
예.
빌드업용은 아니고 그냥 수비용. 딱 진짜 수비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단한 질주인데요. 계속된 드리블 돌파.
네, 정말 긴 거리 멋진 돌파에 성공합니다.
그렇죠. 자, 뺏겼어요. 네. 파울 아니고요. 좋아요. 베나티아입니다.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런 걸 막아줘야 돼요. 즐라탄 졸라 빡센 애거든요. 아, 스피드가 느리다는 단점. 피지컬로 커버링이 안 됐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크로스 올립니다.
네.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것도 골 먹혔을 수도 있어요. 네. 그만큼 베나티아의 치명적인 단점은 민첩함과 스피드 라는 거 뽀록이 났어요. 자, 좋습니다. 아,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네.
이브라히모비치
자, 베나티아 크로스 올라갈 수 있어요.
슛!
아, 아유, 네.
선방입니다. 남긴 터치.
이건 제가 그 길을 예측하지 못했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네이마르 올려줍니다.
마츠 훔멜스.
네.
차하 골대 뒤에 있던 관중들이 모두 머리를 감싸줍니다. 좋지 못한 슈팅입니다.
베나티아.
네, 조금 좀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빠른 빌드업 정도는 된다라는 거.
잘못 맞았습니다.
네. 먼 거리는 웬만하면은 좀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지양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거 이제 잘못 눌렀어.
수비 그대로 찬스죠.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다시. 그렇죠. 상대방 쳐들어옵니다. 그렇죠. 좋아요. 역습 온다 치고. 그렇죠. 오죠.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그렇죠. 자, 이럴 때 상대방이 수비 뒷공간을, 그렇죠.
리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지금 방금 보셨죠?
손쉽게 막아냅니다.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즐라탄보다 좀 느려요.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하냐, 즐라탄과의 비교가 아니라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빠른 선수가 와버리면은 그냥 뚫린다 이거예요. 네. 빠른 선수가 와버리면 뚫려버린다.
호날두 좋은 패스입니다.
아, 위험했어요.
아, 감독까지 아쉬워하는군요.
네.
동료들도 허탈하겠습니다.
그래서 속도에 있어서는 만약에 속도가 그렇게 높지 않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민첩함이나 반응 속도가 뛰어나면은 빨리라도
그렇습니다. <laughs> 선수 본인도 아주 아쉬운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성용
반응하는데 반응 속도도 늘어버리고, 아, 좋아요. 자, 이거 피지컬은 좋아.
좋은 타이밍 기회 열립니다.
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일단 막아냈습니다. 피지컬은 나쁘지 않아요. 반응 속도가 좋으면은 빨리 상대방의 패스를 알아차고 빨리 가는데 반응 속도 느리면 늦게 알아차리고 또 느리게 출발한다는 것이 좀 안 좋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올드 트래포드의 관중이 다시 한번 뜨거워집니다.
그 케이스가 바로 베나티아예요.
로빙 패스 던져줍니다.
대신에 이제 지금 걸리면은 웬만한 비비기로 뺏을 수는 있을 것 같은 느낌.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네, 상당히 묵직하거든요. 베나티아. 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자, 이거 느리죠 지금? 못 따라가잖아요.
슛! 골키퍼의 방어능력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각도에서는 골이 나올 확률이 매우
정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높다는 거. 네.
즐라탄!
어우.
아, 이걸 걷어내는군요.
다시 한번 상대방.
정말 이건 뭐 다 들어간 득점으로 봤는데요.
네.
네.
거기에 수비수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자, 코너킥. 네이마르 올려줍니다.
훔멜
네. 자, 지금 베나티아의 담당 소관이 아니었어요. 자, 역습할 때 과연, 아, 이게 뚫렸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까비. 베나티아.
악마의 왼발 카를로스.
그렇죠. 태클은 뭐 나쁘지는 않아 보이네요.
태클. 자, 찬스인데요.
네.
자, 나쁘지 않은 시도였습니다만 벗어나는군요.
자기 1인분은 하는 정도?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네. 자, 빌드업하다 실수를 유발했고 컷. 네. 일단은 태클을 잘 읽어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가 크로스 찬스죠.
아자르 때렸어요.
자, 중앙 열렸는데 슈팅!
골밑을 살짝 벗어납니다.
와!
박스 안쪽 떨어졌습니다.
네. 자, 베나티아 일어나야죠.
더 수비하기 쉽죠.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세요, 베나티아. 자, 베나티아 선수가 빨리 누워있는데요. 일어나야죠. 아, 지금 부상이야, 왜. 밟았어? <laughs> 밟혔나 본데요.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아, 부상 풀렸다. 아, 다행이다. 오케이. 다행이네요.
즐라탄.
예. 자, 빠른 스피드. 크로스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크로스? 자, 과연 그러면 크로스는 어떨까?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크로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태클 들어갑니다. 김진수.
자, 크로스 가요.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올려줍니다. 베나티아 헤딩!
자, 상대 빌드업 상황에서 좋은 수비 보여줬어요.
오, 좋아. 오, 나쁘잖아. 그러니까 수비력은 나쁘지 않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허리 라인에서 요소
스피드가 좀 저조하긴 한데 수비력은 나쁘지 않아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다시 한번.
아자르.
자, 올라가죠?
아, 이거는 김진수한테 갔네요.
네이마르 빗나갑니다. 한 골 추가를 노려봤습니다만 이번엔 운이 따르지 않는군요.
네, 자, 이어서 계속 베나티아를 체크하고 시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오늘 골을 넣었기 때문에 지금 상당한 자신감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 괜찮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뺏기고.
태클에 당했습니다.
<laughs> 자, 네, 오케이. 자연스럽게 뺏겼어요. 자, 좋아요. 자, 크로스 찬스죠. 자, 상대방.
문 앞으로 연결.
아, 근데 길게 와서 김진수한테, 예, 커서가 가버렸네요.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슈팅 들어갑니다.
아, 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일단은 뭐 일단 피지컬적으로는 상당히 몸싸움도 좋고 밀어붙이는 어떤 파워가 있는 선수다 라고 조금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두들기면 들어갑니다.
코멘트를 남겨야 될 것 같아요.
키퍼를 계속 위험에 노출시킨 결과 골맛을 보게 됩니다.
스피드는 느리지만 좀 수비력은 좀 괜찮은, 네, 가성비로 쓰기 좋은, 네.
그렇습니다. 뭐 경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슈팅을 시도해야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오우,
오늘 슈팅 숫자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찔러줄 수 있어요.
아, 골키퍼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죠. 이 베나티아, 아, 수비력 나쁘지 않아요.
슈팅을 쳐낸다는 것이 상대팀 발 앞에 갖다 주는 꼴이 됐어요.
좋습니다. 후방에서 이렇게 빌더까지. 아이고 씨. 은카 얼마냐고요? 베나티아 은카는 한번 검색을 해보셔야 될 거예요.
페르시도 공간 받지 못하고 나갑니다.
예.
호날두, 기성용,
자, 좋습니다. 자, 찔러줄 수 있죠? 네, 자, 크로스예요 또. 아, 베나티아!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아, 헤딩 좋아. 그렇지. 아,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게 느려서 이렇게 나온 문제점이에요.
네이마르.
빨리 붙었으면은 반응 속도나 이런 게 좀 높아가지고 빨리 붙었으면은 충분히 자기 피지컬로 밀어붙여서 좀 볼을 따낼 수 있었을 거거든요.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매주 풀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점점 파국으로 치닫기 전에 어떤 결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느려서 좀 아쉽긴 한데 잘만 쓰면은 자, 가성비, 즉 저비용으로 고효율을 뿜어낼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베나티아 쪽을 지나가려고 하면 혹은 돌파하려고 해보시면은 네.
보누치,
아, 좋아요. 네.
베나티아의 압박 타이트합니다. 뺏어냅니다.
확실히 타이트한 그런 압박이 가능하네요 지금. 네, 돌파를 하다가도 쉽지가 않죠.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호날두 슛!
아, 슈팅. 네.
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피지컬은 우수하다. 근데 이제 장단점은 뭐 경기 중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코멘트를 남기자면 가성비로 쓸만한 중앙 수비수 베나티아였습니다. 베나티아 3카 리뷰였고요. 유튜브 명장TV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